한국 PIM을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한국 PIM이 2차 전지 분리막 소재를 넘어 티타늄 기반 신소재, 자율주행 부품, 로봇용 경량 소재, 방산 전장용 부품 등으로 사업 영역을 다변화하고 있다는 점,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글로벌 IT 기업, 애플, 삼성전자 등의 공급망에 성공적으로 진입하며 해외 수출 매출 비중을 북미, 유럽 등지에서 꾸준히 확대하고 있다는 점. 셋째, 이러한 글로벌 협업을 통해 기술력과 품질 관리 능력이 향상되고, 이는 다시 국내외 다른 고객사 확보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한국 pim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개별 호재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상황하고 내용이 맞춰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너무 정말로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이 5% 이렇게 날 수도 있어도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률이 이미 수십 배 이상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 내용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종목은 100% 무료로 전달드립니다. 이거 정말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